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미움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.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는 마음은 결국 나 자신마저 잃게 만듭니다. 온 세상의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애쓰는 것보다 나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 더 중요한 용기입니다. 때로는 다른 사람의 기대를 거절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선택임을 기억하세요. 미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삶은 다른 누구의 것이 아닌 오직 당신 자신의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을 더욱 단단히 사랑하세요. 사랑받기 위해 애쓰는 것보다 홀로 있는 자유를 만끽할 수 있을 때 새로운 자신감으로 우리를 채워갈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아도 될 만큼 당신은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있는 그대로의 당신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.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만의 궤적을 당당히 만들어 가십시오.